개인용 스크린 골프장을 저희가 수도 없이 설치했잖아요. 그 중에 가장 설치된 공간에 다시, 사실 여기는 저희 아, 모기업이거든요. 같은 기업이기도 해서 어, 영상을 한번 찍어 드리는 건데, 회원님 여기가 왜 제가 이 약속을 자꾸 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여기까지 오 점 오 미터예요. 오 점 오 미터고 여기까지 여기 프로젝트 있잖아요. 여기까지가 한 구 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 구 미터 정도. 그래서 와이드 스크린이라고 스크린을 꽉 차게 걸어 놓은 거예요. 여기는 우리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일반 소형 극장에 가면 이런 느낌이랑 거의 비슷해요. 제가 볼 때 여기에 앉아서, 여기에 앉아서 영화를 보면 극장에보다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스크린, 개인용 스크린 중에는 정말 가장 잘 설치되고, 아, 공간이 뭐 인테리어 이런 거는 다 틀릴 수도 있지만 공간이 잘 설치된 곳이라 제가 종종 와서 영상을 찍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공지가 조금 있어서 찍어요. 여기는 설치된 경우는 피 쓰리예요. 피 쓰리 모델은 여기가 센서 있고 요게 두 개가 센서입니다. 그리고 요 터치가 돼 있어서 여기는 드라이빙 레인지를 칠 수 있고 어프로치 칠 수 있고, 이게 뭐냐면 여, 이, 여기는 데이터 모드가 나오고 데이터가 나오고 이쪽은 이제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 요게 피 쓰리 모델입니다. 그리고 다 터치로 되어 있고, 요건 아니에요. 이건 그냥 따로 뭘 보느냐고 설치를 한 거고, 이 피 쓰리 모델이고 이쪽에 와서는 여기 벙커 매트, 러프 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키패드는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금액이 이제 인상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조금 빨리 구매하시면 좋다고 요 공지 같은 걸 해드리냐고, 어, 이 부분이 많이 바뀝니다. 이 부분이 따로 분리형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액정이 조금 더 커져요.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포케이 지원하냐고 이 컴퓨터 사양을 약간 더 업그레이드를 하기 때문에 금액 인상 계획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금액 하시기 전에 계약을 하시면 더 좋으니까 요게 피 쓰리 모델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먼저 저희한테 전화하시면 좋고, 저희한테 하면 우선은 금액은 다 같아요, 회원님들. 에스지나 골프존 마찬가지로 다 대리점 체제로 움직이잖아요. 삼성전자에서 뭐 삼성전자 회사 가서 물건 줘 못하고 각자 지점에서 하듯이, 예를 들면 그렇게 해서, 어, 대리점 체제라는데 저희한테 전화를 먼저 주시고 등록을 먼저 해주시면 저희가 해드리는 건 이 인테리어죠. 이런 인테리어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기술 지원도 많이 해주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비용이 많이 줍니다. 어찌 보면 그거를 설명을 많이 해주니까, 어, 그리고 도면 같은 걸 빨리빨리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현장 방문을 한번 꼭 가잖아요. 가서 센서 위치랑 요 시스템 위치랑 다 설명을 한번 해주기 때문에 이런 비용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큽니다. 몇백만 원 아끼는 건 수, 실, 순간이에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가장 저렴한 곳에 인테리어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형님 만약에, 그리고 이게 처음에 하실 때 저희한테 전화하시면 저희한테 계속 관리를 받고 다른 B라는 사람한테 하면 B라는 사람한테 관리를 받다가 그 사람이 아, 마음에 안 들어도 저희한테 하면 저희가 못해요. 처음에 시작을, 상담을 시작한 사람으로 대부분의 우선권을 주면서 해나가기 때문에 저희한테 먼저 말씀해 주시면, 밑에 전화번호 있어요. 저희한테 말씀을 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빠먹은 얘기 있는데, 음, 여기는 인테리어 중에 제가 정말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인테리어가 여기에요. 여기가 지금 안 보이잖아요. 평이에요. 나중에 하실 때 요렇게 하시길 권장을 해요. 이쪽은 그렇다. 왜냐면 여기서 꼬맹이들이 막 춤추고 놀거든요. 여기, 어 뭐 공장장 애기들 와서 놀고 하는데 여기서 놀면서 밥 먹고 할 때 여기 걸리고 이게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여기 회장님이 머리도 잘 쓰셨지만 그냥 일자로 맞춰버렸어요. 여기를. 골프를 워낙 많이 하신 분들이라서 그냥 거기에 맞게 하고, 와, 이 부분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이렇게 넓으니까 우선 넓게 설치하는 거는 답이에요. 오 점 오 미터 대단하지 않습니까? 회원님 여기서 딱 보면 진짜 영화관이에요. 오늘 그래서 썸네일도 영화관 같은 스크린 골프장입니다. 이렇게 앉아 있으면 모르시겠습니다. 화면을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앉아 있으면 완전히 영화관 같은 느낌이에요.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피쓰리 금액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거는 룸형인데 회원님들이 어디 가서 에스지 골프 가면 룸에 들어가는 시스템을 그대로 갖고 개인용으로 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무과금이, 룸에는 무과금이 없어요. 개인용이고 개인용 무과금 모델은 비영업용으로만 가능해요. 돈을 받고 영업을 한다고 하면, 어, 무과금 모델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과금 모델을 설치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제가 맨날 얘기하지만, 어, 골프샷이 들어가야 골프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요 장점 몇 가지를 해드려 볼게요. 저는 지금 오십 미터 세팅되어 있는데 어프로치에서, 자, 어프로치에서 회원님 거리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요. 지금 오십 미터 세팅되어 있고 제가 백삼십오 정도, 그냥 표준 남자니까 백삼십오로 세팅, 백사십 해야 되나? 그냥 백삼십오로 세팅을 해놓으면 여기는 가만히 있지만 이쪽에서 이제 지금 백삼십오로 바뀐 거예요. 원래 오십에서. 그렇게 하고 팁을 하나를 드릴게요. 골프 팁. 제가 많은 사람들한테 드리는 팁 중에 하나인데, 흔히 골프가 이게, 어, 그냥 페이, 스트레이트나 이렇게 슬라이스 계열로 치게 되면, 페이드로 치게 되면 거리가 십 퍼센트 이상이 안 나와요. 스크린 골프는 무조건 드로우를 약간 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쓰는 걸 이렇게 서도 상관없고요. 반드시 쓰고 이렇게 쳐도 상관없고, 저는 살짝 틀어 치는데 요렇게 해서 채는 요렇게 가게, 요렇게 골프채 방향은 요렇게 갑니다. 그리고 공은 사실 여기서 여기 약간 우탄으로 가야 드로우가 걸려요. 반드시 가면 약간 감깁니다. 그렇게 해서 드로우로 치시게 되면, 어, 꼭 거리가 십 퍼센트 정도 더 나요. 자, 백삼십오 드로우를 살짝 걸면 채를 그냥 이렇게 밀면 되죠. 드로우를 살짝 걸면은, 자, 보십시오.
이야, 이렇게 공이 이렇게 드로우로 걸려서 거리가 나잖아요. 이렇게 걸면 원래 제가 백사십을 놓고 세팅을 하는데 지금 백삼십오 나서 살짝 그렇게 하고 다시 한번요. 센서 잘 읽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살짝 쳐서 어우, 너무 잘 들어왔는데 구멍에 들어갈 정도로 잘 들어왔는데 <laughs> 레디를 하시고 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쳐서 공은 살짝 여기 맞는다고 생각하고 느낌적으로, 느낌적으로 그렇게 치시면 드로우가 걸립니다. 와, 이렇게 지금도 살짝 드로우가 잘 걸렸지요. 드로우가 이렇게 걸려 들어와야, 아, 공이 좀 부드럽게 쳐도 제거리가 나와요. 근데 지금 슬라이스성으로 쳐볼게요. 공 이렇게 해서 약간 페이드성으로, 페이드로 치면은 거리가 확 줍니다. 보십시오. 이거 공이 이렇게 돌았잖아요. 이렇게. 지금 보십시오. 공이 오른쪽으로 돌으니까 거리가 확실히 지금도 표시나잖아요. 지금은 땅 페이드로 친 거예요. 공을 오른쪽으로 돌린 거예요. 오른쪽으로. 그래서 다시 드로우로 공이 왼쪽으로 돌게 또 한 번만 쳐드려 볼게요. 자, 공 이렇게 돌죠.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로우로 걸면 이렇게 백사십 정도, 백사십, 백사십오가 나와가고 페이드로 치면 백이십, 어, 이십 미터 정도. 다시 한번 페이드 한번 쳐볼게요. 페이드로 치면 거리가 확실히 백이십이나 이렇게 조금 나갑니다. 보십시오. 이렇게도 <laughs> 한참 조금 나갈 것 같아요. 이건 미스샷을 친 건데 하여튼 일부러 치려고 하면 저는 드로우 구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일부러 치려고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원래 가운데로 반드시 치는 샷은 없어요. 그게 미스샷입니다. 가운데로 반드시 공이 잘 안 나가요. 이렇게 해서 드로우를 치면 스크린 골프에도 약간 도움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드로우 걸어볼게요. 이번에는 백오십 정도 나가게 탄도를 낮추고 드로우를 걸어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백오십 정도가 나갈 겁니다. 지금 봐, 보십시오. 백사십인데 백오십, 백사십칠 점 백사십팔 이렇게. 요거는 탄도를 조금 발사각을 좀 낮추고 드로우를 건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같은 채를 갖고도 자기가 조금씩 거리 조절을 하면서 치는 게 스크린 골프에는 꼭 필요한 내용이에요. 스크린 골프에서 무작정 치면 안 돼. 그냥 살짝 치고 제거리 내는 방법이 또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이게 필드가 다 똑같습니다. 그렇게 치면 거리가 그렇게 나와요. 참고로 어 제가 또 자꾸 골프 치는 모습이 안 들어가면 이게 스포츠로 분리가 안 돼서 어거지로 몇 샷을 친 거고요. 저는 스크린 시스템 설명을 많이 해드리니까 오늘은 제가 설치, 저희가 설치한 공간 중에 정말 최고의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피쓰리도 설명을 드리고, 피쓰리, 이거는 저희 에스디알 모델이 아니에요. 피쓰리 모델입니다. 피쓰리 모델하고 센서하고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리게 돼서 어, 가격 인상도 살짝 얘기를 하고 피쓰리 모델에 대한 어떤 개념을 조금 더 이해를 시켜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 편에 임팩트랑 자꾸 소개해달라는 시스템들이 있어서 다른 시스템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